L-Gate Sample.
안녕, 나는 배추인 나비야. 번데기 옷을 벗으니 멋있어졌지? 그리고 나는 좁쌀만한 한 알을 낳았어. 저 알이 어떻게 나비가 되는지 함께 볼래? 하나, 둘, 셋, 넷! 허물을 벗으면 애벌레 생활 끝! 이제 시작해볼까? 어느 마을에 한 아주머니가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. 평소에 아이를 갖는 것이 소원이었던 아주머니는 멀리 마법사를 찾아갔습니다. 집으로 돌아온 아주머니는 마법사가 준 꽃씨를 화분에 심고 정성스럽게 키웠답니다. 화분을 창가에 올려놓고 매일 정성스럽게 돌보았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화분에 싹이 나더니 쑥쑥 자라 꽃이 피었습니다. 그래도 심심해 심심해. 몽골에 사는 아기 독수리를 보러 갈까? 아기 독수리야, 내 길쭉길쭉 목을 봐. 멋지지? 휴, 아기 독수리가 나보다 더 멋진 것 같아. 미국에 사는 아기 악어를 보고 싶어. 같이 가자.